정말 축하드리고요. 건강하시고, 예, 오래오래 사십시오. 예, 저희 절드리겠습니다. 예. 절 시작. 건강하세요. 예.
일어나세요.
같이 두 분이 같이 잡고 하세요.
네, 자, 여기 좀 잘라주세요.
네. 이거 잘라주세요.
네, 자. 네, 자, 커팅식.
아이고. 두 분이 같이 잡고, 네, 같이 잡고 자르세요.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네, 박수! 네, 평석 어르신도. 평석 어르신도 한번 하세요.
아, 예.
네.
여기 찍고 있어요.
네.
이명수 어르신 축하드립니다.
어르신 축하드립니다.
네, 얼굴 사진도 있으세요, 여기.
잘 보세요. 예쁜 사진. 네. 그리고 황호정 어르신 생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옆으로 갈게요. 예. 나중에 뽑아보시면 아세요.
그리고 김종호 어르신 생신 축하드립니다.
어르신 축하드립니다.
이한수 어르신 생신
축하드립니다.
박평석 어르신 생신 축하드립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생신 축하드려요.
정정숙 어르신
생신 축하드려요.
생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만
왜 우상군이 그래요? 왜 우상군이 진다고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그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은 얄미운 날인가 봐.
사랑하는 나이가 어때서.
사랑은 얄미운 날인가
사랑하기 묻지도 않아요. 이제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많네요. 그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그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당겨지는 고향 걱정이 서면 고갯마루 넘어서 가는 긴 머리 날리면서 달려온 어머니를 어서 바라보았네. 멀어진 나의 이걸 치워.
무화과.